자기를 완전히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아니고는 완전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번 몸마음 통일 영성 수련. 영성을 다른 말로 하면 참사랑이라고도 하고 심정이라고도 합니다. 영성은 그냥 어떤 신접힌 사람들의 영성, 그게 아닙니다. 영성은 참사랑의 영성, 하늘의 심정을 중심한 영성, 그걸 중심하고 여러분이 마음 몸을 통일해야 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그리고 이번 수련을 통해서 영성을 중심하고 참사랑 중심하고 마음몸 통일의 경지에 단 일 분이라도 들어간다면 이것이 마음몸 통일의 기쁨이고 이것이 마음몸 통일의 행복이구나. 그 맛을 조금이라도 본다면 그걸 찾아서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수준 높게 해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주
시작! 이때 마음과 몸이 하나 되어서 싸움이 많이 일어나지 않는 상태. 우주주관 바라기 전에, 이 세상을 너희가 주관하기 전에 자아주관 완성해라를 얼마나 많이 들었어요. 그죠? 네, 근데 우리가 그럴 때마다 아까 국장님 말씀하셨듯이 금식과 이렇게 몸을 치는 방법으로 나를 자아주관을 해야 하는 줄 알았는데 자아주관이란 말의 뜻이 다르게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나요? 자기를 완전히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아니고는 완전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
내가 아니기 때문에 부정하라는 거예요. 이것도 어려움이 도약의 기회로 삼는
그건 내가 아니야. 나는 사심을 버리고 본심의 소리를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늘부모님, 장부모님, 감사합니다.
Love, love, power! 그것도 느껴보세요.
스스로를 비판하고, 네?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그런 방법으로 했다면 이제는 바꿔서 감싸는 방법으로 해볼 거예요. 몸의 힘을 더 빼고 일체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은 상태에서 그분의 이름을 간절히 내쉬는 숨에 실어서 불러보겠습니다. 참 아버님, 참 어머니.
우리 어머니들이 이 자녀를 훈독을 통해 가지고.
내가 상대를 위해 훈독해 줄 때 오히려 내 마음이 치유됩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받기보다 오히려 상대에게 사랑을 줄 때 내 마음의 위안을 얻고 기쁨이 찾아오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물론 뭐 환경도 그러고 상당히 좋은 게 많지만.
참부모님께서는 하늘부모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솔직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만 참된 신앙길을 갈 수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심정카페란 마음 몸 통일을 위해서 자신의 전부를 솔직하게 하늘부모님께 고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과정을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기도란 하늘 부모님과 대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소한 일에서부터 큰 일에 이르기까지 슬프면 슬프다, 기쁘면 기쁘다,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모든 것을 하늘 부모님께 보고함으로써 하늘 부모님께 기쁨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신앙도 꿈도 관심이 없어 보이는 아들에게 신앙과 미래를 위한 방향의 전환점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신청했던 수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박 삼 일 동안의 일정 동안 아들보다 나를 위한 수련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련을 받는 동안 걱정했던 아들의 속마음을 들을 수 있었고 생각이 없어 보이던 아들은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참 부모님이라는 걸, 그리고 자신이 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가족을, 엄마를 진심으로 생각하고 사랑하고 있음을 알게 되어 감동과 고마움을 느꼈고 아들을 믿지 못하고 있던 제 자신이 많이 미안해졌습니다. 문제는 저라는 걸 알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왜 간절함이 필요할 때 간절하지 못하고 천심원 기도의 공명도 하지 못했는지, 주변을 순수하게 바라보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했는지를 알았고 내 마음속에 있는 원망과 증오, 미움이 너무 가득해서 내 사정만 생각하고 부정적인 생각과 불만이 가득한 나로 살았던 것이 하늘 앞에 정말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된다는 희망을 느꼈고 이박 삼일의 모든 수련이 하나도 빼놓을 것이 없이 온전히 나를 치유하기 위한 하나님의 선물이었다는 것을 정말 중요한 걸 깨달을 수 있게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